하루명언. 바람이 불지 않는다고 돛을 내릴 수는 없다. 스스로 노를 저어라. 힘든 시기, 역경 앞에서 멈추고 싶을 때가 있다. 하지만 돛을 내리는 대신 노를 잡고 나아가야 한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스스로의 힘으로 물결을 헤쳐 나아가라. 오늘 이 말의 깊은 의미를 되새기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고자 한다. 스스로 노를 젓는다는 것은 주체적인 삶을 의미한다. 외부 환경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대로 삶을 개척하는 것이다. 긍정의 힘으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는 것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진정한 성장을 이룬다. 당신의 열정과 노력이 결과를 만들 것이다. 자, 지금 바로 당신의 노를 저어라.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자.